질문하세요. 126페이지입니다. 1, 2번 없어? 3, 4번 질문하세요. 없어요? 4번? 어. 자, 이것도 우리 함의 추론 좀 어려운 거지. 자, 봅시다. 자, when children's mystery writer 했죠? 자, 아동 추리 작가인 요한 로워리 닉슨이 was a child, 어린이였을 때, 요게 부사절이죠. 접속사가 데리고 다니니까. She studied arithmetic. 그녀는 arithmetic을 공부했는데 arithmetic이 뭐예요? Matic. Mathematic은 수학이고 arithmetic은 산수. 산수. 산수를 공부했다. 뭐 그러나 often 종종, 자, 요 but의 병렬 구조죠. Studied ran. Ran into difficult problems에서 자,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다. Her father, 그녀의 아버지는 was an accountant였는데 뭐예요, accountant가? 어? 회계사입니다. 회계사. 어. 회계사였는데 회계사였다. 그리고 he would explain. 그는 설명해 주곤 했다. 자, 그 문제를 푸는 과정을. 그 회계사면 수학을 되게 잘해야 되거든. 왜? 돈 관리하는 거잖아. 돈 계산. 어. 그리고 she would then, 그리고 나서 그녀는 그때 do the homework, 숙제를 하곤 했다. 자, 여기는 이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는 과거에 불규칙적 습관을 얘기하는 거죠. 뭐뭐 하곤 했다. However, 그러나 occasionally, 가끔씩, sometimes죠. 가끔씩 one or two problems, 한두 문제가 were very difficult, 매우 어려웠다. 매우. 그리고 her father, 그녀 아버지는 would not tell her, 그녀에게 말해주지 않았다. How to solve them, 어떻게 그것들을 푸는지. 대신에 instead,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직접 가르쳐 주진 않았다는 얘기인 거죠. 대신에 he would tell her, 그는 그녀에게 말하곤 했다. Think, 생각해봐봐, about them, 그 문제들에 대해서 when you go to bed, 네가 잠을 잘 때, 잠잘 때 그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라. Tell your mind, 너의 마음에 말해봐. To work on them 했죠. 자, 마음에 뭘 해보라고? 애쓰고 있다고. 그 문제에 애쓰고 있다고. 풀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그것이 이것을 해줄 거야. 네가 잠이 든 동안에.
자, 아침에 when you wake up, 네가 일어났을 때 you will be able to solve the problems. 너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자, later 나중에 she read books. 자, 여기 s가 없다는 얘기는 과거 시제라는 얘기죠.
네.
그녀는 그 책들을 읽었다. About the subconscious. Subconscious가 뭐야? 이 conscious가 의식한이라는 뜻이거든요. sub 하면은 하위라는 뜻이니까 잠재 의식. 잠재 의식에 관한 책을 읽었다. 나중에. 그리고 그녀는 말했다. 그녀 아버지에게 You are way ahead of your time. 자, 아버지는 아버지의 시대를 앞서가고 계시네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버지의 시대를 앞서가는 길에 있었네요. 이런 식으로 직역하면. 그녀 아버지는 미소를 짓고 대답했다. It wasn't my idea. 내 생각이 아니야. My second grade teacher. 나 2학년 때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셨다. 그 과정을 나에게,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그래서 letting the mind solve the problem during sleep. 잠자고 있는 동안에 마음이 그 문제를 풀도록 해라. 사역동사 나왔죠? 자, 1번 보시면 reducing sleeping time. 자, 수면 시간을 줄여라는 아니죠. Solving any problem before going to sleep에서 잠을 자기 전에 어떠한 문제라도 해결해 놔라. 잠자면서 문제 풀라고 했지 잠자기 전에 해결하라고는 안 했지. Asking for help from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라 아니고 Improving a problem solving skill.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켜라도 아니죠. 왜? 그 과정 뭐 할 때? 잘 때. 잘 때. 됐어요? 어. 재현이 왜 이렇게 집중 못하냐? 어? 자, 5, 6번 질문하세요. 없어요? 7, 8, 90, 10, 11, 11, 12, 12번은 뭐가 잘못됐습니까?
12번에
5번이 왜 잘못됐어요?
네.
생각해보세요. How 의문사죠?
네.
의 주동이니까 judgment가 주어죠. Relates가 동사고 주어의 수가 뭡니까?
네.
그러면 relate로 가야 되죠. Relate. 아, 또 질문 없어? 아, 그러면 아, 이거를 오늘 끝낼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자, 11회가 이제 8번까지밖에 없어서 10분이면 풀 거거든? 요것도 지금 한번 해봅시다. 오늘 웬만하면 요 교재를 끝내봅시다.
자, 1번 답은 2번, 2번에 3번, 3번에 5번, 4번에 4번, 5번에 1번, 6번에 4번, 7번에 2번, 8번에 5번입니다. 자, 1, 2번 질문.
1번이요.
1번이요. 자, 어휘는 따로 선생님이 설명하지는 않죠. 그래서 얘는 뭐라고 바꿔야 됩니까? Fire의 뜻이 뭐예요? 해고하다지? 이거 반대말 써야 돼요. 고용하다는 뭡니까? Hire. Hired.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보시면 다른 사람들은 자, 훨씬 더 hesitant 했죠? 요거 써볼까요? 주저하는, 망설이는, 중요한 단어예요. 자, after all, 결국 다른 사람들 훨씬 더 주저한다. 결국 그리고 그것이 그들이 여러분을 고용한 이유이다. 이렇게 돼요. 2번은요. Define의 뜻이 뭡니까? 응? Define. Hide의 뜻이 뭐예요? 숨기다죠. Hurt는 상처를 주는 거고, define 하면은 정의 짓다. 정의하다. 뭐 forgive 용서하다, confuse 혼란스럽게 하다 알고 계시고. 3, 4번 질문합시다. 4번 갑시다.
네, 3번도 없어요.
3번도 할게. 자, dogs, 개들은 do not think, 생각하지 않는다. Like humans, 인간들처럼. 자, nor 하면은 뭐뭐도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도 아니다. So, nor do humans think like dogs 했죠? 인간도, 자, 가만히 보시면 부정어죠. nor, 뭐뭐도 아니다니까. 그래서 여기 뭐의 어순으로 나왔습니까? 지금? 의문문의 어순으로 나왔죠? 부정어 도치. 그래서 인간도 강아지들처럼 생각하지 않는다. 비록 though 접속사 we try 우리가 시도할지라도 강아지들도 사람처럼 생각하지 않고 사람도 강아지처럼 생각하지 않고. 자, 불행히도 unfortunately 불행히도 강아지는 is unable 할 수 없다. 뭘 understand 이해할 수 없다. How human think 어떻게 사람들이 생각하는지. So 그래서 the responsibility 뭐예요? 책임감이 falls on the owner 소유주에게 떨어진다. To adopt a proper canine mindset. 자, 적절한 canine의 뜻이 뭐예요?
개의 마음가짐, mindset. 마음가짐을 채택할 책임은 소유주에게 떨어진다. 자, adopt 하면 채택하다. 많이 봤죠? Adopt. 자, dogs, 강아지들은 cannot find, 발견할 수 없다. A reasonable explanation, 합리적인 설명을 발견할 수 없다. For behavior, 행동에 대한. 그리고 오직, 자, exist, 존재한다. 현재의 순간에만. 이 강아지가 과거를 회상하거나 미래를 계획하거나 하지 않는다는 거죠. 뭐 강아지 길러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이어서부터 볼게요. Many dog owners, 많은 강아지 소유자들은 자, make the mistake, 실수를 한다. Of thinking, 생각하는 실수를 한다. That they can reprimand their dog for something. 그들이 그들의 강아지들을 뭐 할 수 있다고? 질책할 수 있다고. 질책하다. 자, 어떤 것에 대한 강아지들이 자, a while ago였죠. 얼마 전에 한 일에 대해서 그들의 강아지들에게 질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기본적으로 basically you cannot even reprimand the dog. 여러분은 심지어 질책할 수 없다. 그가 20초 전에 한 것조차도. 강아지는 20초 전에 한 거를 이미 어떻게 잊어버리고 있는 거죠. 강아지는 언제만 존재해? 현재만 <laughs> 존재한다고 나와 있는 거죠. 4번. 3번도 볼게요. 자, <clears throat> one reason, 한 가지 이유는 children are so vulnerable to the message of television. 아이들이 텔레비전의 메시지에 아주 취약한, vulnerable, 취약한 이 한 가지 이유는 is that, that 이하이다. They take what they see on television to be reality. 그들이 받아들인다는 것이다. 그들이 TV에서 본 것을 실존하는 것이라고. 매우 어린 소 아이들은 여긴다. All of the television, 텔레비전의 모든 것을 except cartoons, 저 TV, 만화를 제외하고 텔레비전에 있는 모든 것을 to be the same as reality, 현실처럼 똑같은 것이라고 여긴다. TV에 나오는 건 현실과 똑같다고 여긴대. 그래서 에미 돌이라는 사람은 tells, 말한다, 한 이야기를 about her, 그녀의 3살 된 아들. 그리고 그 아들은 보았다. 그녀가 being interviewed on television, 텔레비전에서 인터뷰하고 있는 것을. 저기 saw라는 지각동사 나와서 ing 쓰고 있는 거죠.
자, his father reported. 그의 아버지는 보고했다. 그가 called out my name. 나의 이름을 부른 것을, 그리고 asked me question. 나에게 질문한 것을, 그리고 try to show me things. 나에게 어떤 것들을 보여주려고 노력했던 것을. He became quite angry. 그는 꽤 화가 났다. When I continued to ignore his attempts. 그의 시도를 continue 계속해서 ignore 무시하려고 했을 때. To interact with me 나와 상호 활동하려는. 그리고 마침내 방을 떠났다. Much research shows 많은 연구들이 보여준다. That this 이것이 confusion of television with reality 텔레비전과 현실에서의 혼란이라고 이 얘기하고 있는 거지 지금. 자, pride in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님이 가지는 자부심. Learning through television 텔레비전으로부터의 학습. Endless questioning of reality 현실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하기. Exposure 노출, 텔레비전 만화의 노출 뭐 이런 건 다 언급되지 않죠. 항상 얘기지만 빈칸은 주제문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이 내용을 압축할 수 있는 거. 자, 5, 6번 질문하세요. 7, 8 없어? 자, 그러면 저기 12회가 마지막이잖아요. 요거는 다음 주 월요일에 끝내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새 교재를 배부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 듣기 교재 챙겨서 가지고 와. 됐든 안 됐든 듣기 교재 챙겨서 가지고 와.